나 촤! 찍찍찍 일로와이! <laughs> 머리 헛! <laughs> 자, 이거는 마법사 물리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무력 파편까지 공격력 125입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가야 되겠죠? 자, 오늘 모루 안 한다고 했는데 아, 이러면 해야지. 아이고, 까비 까비. 시라유키 히나님, 그리고 제 하나코 나나님, 그리고 배짜리님, 노러닝 이렇게 4인큐 진행. <laughs>
전장을 향해
아오, 추가 능력치 무작위 2개, 체력 치명타까지 좋아요.
돌아올 겁니다.
하나만 돌려볼게요. 슛! 근데 데미지 자체도 그렇고 성능도 만년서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만년서리 갑시다.
투의
성능이 너무 좋다.
돈을 아끼지 않죠.
근데 상대 투풀이야. <laughs> 거의 한우인데? 들어가도 되니? 찡! 네, 옆으로 좀 갈게. 상대 이제 플래시 없죠, 한 명. 얘 플래시 없거든? 들어갈까? 들어가자, 싸우자. 싸우면 이길 듯? 나는 괜찮거든? 너가 괜찮냐? 이러면 또 이겼다. 촤! 나이스 샷! 좋습니다. 되게 무난한데? 아이템 산 거 같은 느낌이야, 그죠, 여러분들? 자, 추가 능력치. 이거는 스킬 가속 가겠습니다. 일단 물리 관통력 무작위 160% 치명타 체력, 마지막으로 200% 마법장력 공격 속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그거긴 해요. <laughs> 슛! 이거는 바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실키우기. 제일 무난하죠? 예, 골드 중에 뭐 전멸난사 뽑을 확률보다 그냥 이거 먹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얘 언제까지 익혀 먹으려 그러냐 이거. <laughs> 이거 야, 뭔데 너 대체? 어? 미쳤구나, 미쳤어 아주 그냥. 어? 나이스. 한 번 더 airborne 까지. 나 먹어야 돼, 나 먹어야 돼, 나 먹어야 돼. 좀 섭섭해. 쉴드 한 번에 먹기기 인정. 난 궁을 받고 EQ를 갈기면 되게 좋거든요 원래. 촤! 나이스! 좋습니다.
근데 모루작 해도 랭킹 꽤 높은 편이에요. 8000등이면 괜찮지 않나? 예, 추가 능력치 이거는 무력 파편도 괜찮은데 물관 가겠습니다. 물리관통력 가겠습니다. 물리관통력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관 52. 아, 좋아요.
아, 없다고 하던데 말이죠.
만등이요? 여기다 행운 파편 먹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능력치 무력 파편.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이거는 물관보다는 무력 먹읍시다. 오케이, 무력 파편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여기다가 골드 하나 더 먹어줄게요. 무작위 2개! 마관신소. 야, 얘네 이겨보자. 그거 없앨 수 있어요. 근데 뭐라고 설명하기 애매하다. 우리가 뚫었나 본데? 가볼까? 나이스. 카트. <laughs>
우리의 숨이 멎.
잡자. Good job! 좋습니다. Good good!
승리했습니다.
잘했어. 깔끔했어. It's good! 아니, 이 풀은 약간 그거죠. 약간 노인애들이 잘 쓰는 <laughs> 거침없는 질주. 이러면 좋다. 미포가 그 뭐죠? 그 초월은 하늘을 타고인가? 그거 가면 좋으니까.
사비라가 가장 대담한 이에게
What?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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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신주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데미지를 좀 빡세게 넣을 수 있는 걸 가져와야 돼. 이거는 우주의 중심 가겠습니다. 우주의 중심 가고 추가 능력치 이거는 물리관통력 올려주겠습니다. 제가 조금 데미지가 약간 거시기 했거든. 이거 무조건 얘부터. 사실 자르반은 탱커예요.
물러서시다.
나이스. 자르반 탱커야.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일로와이. 나이스! 좋습니다.
팀이
근데 나 방금 전에 돈이 좀 이상하게 많이 오른 것 같다?
피, 눈물을 닦아내시죠.
<laughs> 민생지원금이야? 아, 민지셔? 아, 민지 또 너야? <laughs> 자, 추가 능력치 이거 물리관통력 먹겠습니다. 자, 물리관통력. 물리관통력. 여기다가 100%까지 물관 신속 파편까지 물리관통력 121입니다. 다음에 박스에다 탭댄서까지 있어가지고.
인내할 시간은 전투 시작!
근데 이거 좀 후딱 들어가야 될 듯? 그지? 얘 좀 애매하면 애매할 듯? 그죠?
완전히 혼자입니다.
너 짱 세구나. What?
얘가 치명타 패량은 좀 그렇고 방관가 있어. 방어로 관통력 가지고 추가 능력치 이거는 스킬 가속 좀 올려줄게요. 그리고 140% 물리관통력 체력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일단 사실상 true damage로 바뀌긴 합니다. 저도 상대 신주 조심해야 돼. 너 조심해야 돼. 알지? 안 아프긴 해. 상대 딱히 때려 받고 싶기도 하고. 찡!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안 땡기나? 일로와이! Airborne! Nice! 좋습니다! 자, 마지막 증강입니다. 슛! 빵! 어? 고민되네. 몰라. 양손잡이 갑시다. 여기다가 추가 능력치 14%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양손잡이 좋았어. 가보자고. 나 프리즘 두 개니까 나쁘지 않아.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찡! 한 번 더 airborne까지! 나이스. 때려 때려 때려! Good 좋아! 그것도 안 됐어. 자, 추가 능력치 물리관통력. 이거는 무력 파편. 여기다가 귀중한 파편 70%는 인정이죠. 70% 가고 추가 능력치 체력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리관통력 253입니다. 여기다가 지옥불 손도끼 올려주겠습니다. 손도끼 올리고 야발 하나 사고 여기다가 수호자 단검까지 갑시다. 그래서 지금 손도끼 한 대 맞으면 최대 체력의 한 현재 체력 60% 쭉쭉 답니다. 이 스킬 한번 맞춰볼까요? 데미지 얼마나 들어가나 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짤짤이 한번 칩시다. 한번 보겠습니다. 탭댄서 영혼 흡수까지 있구나. 촤! 찍찍찍 일로와이! <laughs> 어려워. <laughs> 갈게 갈게. 아우, 알았어. 나이스 샷! 좋습니다. <laughs> 이게 원래는 여러분들 이렇게 뜨면은 체력이 많으니까 지배자의 피갑옷을 가지면 공격력이 펌핑이 엄청 됩니다. 이렇게 하고 힘의 주스까지 마셔주면서 공격력 700짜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거 탱커 제이스기 때문에 제가 한 대 때려주면 기분 좋아 죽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바로. 알겠죠? 제가 바로 보여줄게. 하레비 제이스라 실수했다. What? 찡! 아주 귀여워. 추룩! 깔끔하게 우승까지. 자, 이게 바로 <laughs> 모루 자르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키야. 근데 이게 뭐 너무 뽀록으로 이겨서 솔직히 미포가 다 했어요, 미포. 예.